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철쓰카티비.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옛날 너그 대학교 그쪽 쪽으로 한번 돌아볼까?
어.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이거 찍는데.
그냥.
어?
어제 방전된 건 처음이지.
처음이다. 그러니까 배터리도 한 번도 안 갈았다 이가.
한번 갈았다.
갈았나?
철쓰카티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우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여기. 어.
쉬울까?
아니?
저 올라가 볼까?
어. 우와, 비행기 있어?
응.
우와.
방지턱입니다.
어. 진짜 이 언덕.
공단도 있네. 아, 그래서 비행기가 있었나?
우와.
와.
우와, 뭐 비행기가 다 있네? 우와. 우와, 뭐 보인다.
그러니까.
<laughs> 우와. 여기 잠깐 세워봐봐. 진짜. 오.
바이바이다.
응?
여기 자동차가 있었는데.
잠시
야, 이거 진짜, 이 내리막이 이거,
약 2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이 길 오기 싫었는데. 막, 과제 때문에, 저 밑에 그, 프린트 한다고 뛰어내려갔다 오고, 아, 그때 생각하면,
이 대학교들은 부산대학만 그 길가에 있지 다른 대학은 다 산에 다 있다 이거.
저기 PC방 한 게 있거든.
응.
있나, 지금 있나 모르겠다. 그때 가가지고 막, 프린터 출력하고 막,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출력하고 저기서 올라가고 그랬는데,
여기서 저리로 가지. 맞지?
어.
철스카 TV.
근데 그때 아빠하고 차 뭐였는데.
티코.
뒷걸 아빠가 탔다고?
티코를 내가 몰고 그때 내가 티코 샀다 이가.
어.
티코 사갖고 이제 몰고 경주 이제 경주까지 갔다가 이제 집으로 올 적에 내보고 가르쳐 준다고 그랬거든. 아이고
그럼 그때 차가 다 두 대였나?
약 1km 전방에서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그래. 아니다, 그때 당시 차 두 대 아니었지.
아, 뒷거, 아, 그 뒷거 하나밖에 없었나?
응, 응, 응.
어. 옛날에 아빠 운전할 때 사이드미러 안 열고 다니고.
소나타 그거 타갖고 엔진에 문제가 있는데도 그거 모르고 그냥 냅다 달리갖고 왔는데 내가 끌고 다니는데 아무래도 이상해갖고 정비소 갔더만은 며칠 앞두고 그거 서비스 기간이 끝나게 돼가 있는 거라. 안 그러면 30만 원 오롯이 물었지.
약 500m 전방에서 덕계 무지개폭포 방면으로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laughs> 아이고 참.
그때 그게,
F 소나타 그거 그때 끌고 다니.
아, UFO.
응.
약 300m 전방에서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있는데 차가 이랬으면 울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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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흔들 흔들 막 이러는 기라. 몇 번 타고 갔는데 괜찮다는 기라. 그래갖고 안 되겠다 싶어서 우리 동네 그 뭐고 현대가 있다 이가 거기 딱 가니까 아이고 며칠만 늦게 와서 뭐 30만 원 생돈 줄 뻔했어요 이러는 기라.
음.
그래 와 이렇게 엔진에 그게 세 개가 문제가 있어갖고 나가야 된다 하더라고.
단 한 분만이라도 행복하고 싶은데 왜 나 진짜는 행복할 수가 없어.
그때 아마 점화 플러그인가 그럴 거야.
그래갖고
점화 코일. 점화 코일이 아마 나왔어. 그게 점화 코일이 잘 나갔어, 그게.
있으면은 이 서비스가 끝나는 날이다 하면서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서비스 그거를 새로 교체했다. 아이고, 차에 대해서는 지난해는 문외한인데 조금 그래도 내보다 더 둔해.
약 300m 전방에서 유턴입니다. 유턴 후 오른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laughs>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완전 기계는 둔해. 자기가 기술자면 기계는 기술자가 돼야 될까 아이가. <laughs> 문외한이라.
너 날 진짜 바보라고 생각하냐? 너 날 진짜 바보라고 생각하냐?
그 쓸 줄만 알지.
응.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
그건 잘 몰라.
그게 내가 이거 차를 탈 줄만 알지 그거에 대해서는 모른다 이가. 아따 내가 아버지는 못 하나 치도 못 하나 칠 줄 모르고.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아이고 무슨 전에 걔네 엄마 죽는다고 배를 잡았. 걔네 엄마 내 밑에 거울 잡고 위에 그거 못 박는 거 친데 못이 팅 날아가는 걔네 엄마 죽는다고 배를 잡고. 아이고 니야 참 사는데 힘들겠다.
잠시 후.
Safe trip. 안녕히 계세요. And goodbye.